안녕하세요. BK전자입니다. 하나로 타임스위치 사용자 설정 기능의 사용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 양력 휴일에 동작하고 월요일에서 토요일 19시 5분에서 22시 10분까지 켜짐으로 설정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메뉴 버튼을 눌러서 사용자 설정 기능을 선택합니다. 시간 설정 버튼을 누르면 설정 모드로 진입하며 양력 휴일이 깜빡입니다. 이때 ON을 하면 양력 휴일의 타임 스위치가 설정에 따라 동작하고 OFF를 하면 동작하지 않습니다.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 on, off를 설정합니다. 다음 버튼을 눌러 1회의 요일 설정으로 이동합니다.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 동작하고자 하는 요일을 불러옵니다. 다음 버튼을 눌러 1회의 ON 시간 설정으로 이동합니다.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 켜고자 하는 시간을 설정합니다. 다음 버튼을 눌러 1회의 ON분 설정으로 이동합니다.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 켜고자 하는 분을 설정합니다. 다음 버튼을 눌러 1회의 OFF 시간 설정으로 이동합니다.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 끄고자 하는 시간을 설정합니다. 다음 버튼을 눌러 1회의 OFF분 설정으로 이동합니다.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 끄고자 하는 분을 설정합니다. 만약 여러 번 설정 시 다음 버튼을 눌러 1회와 동일하게 2회, 3회 설정을 하면 됩니다. 설정이 완료되면 저장을 누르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양력 휴일 동작 월요일에서 토요일 19시 5분에서 22시 10분까지 켜짐이 설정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